안녕하십니까. 이 동영상에서 주목한 뉴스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월화드라마 한 사람만 1112회 줄거리, 안은진 김경남의 도주, 사건의 진실은 무엇인가? 총 16부작인 드라마 한 사람만, 은 호스피스에서 만난 새 여자가 죽기 전에 나쁜 놈 한 사람만 데려가겠다고 덤볐다가 삶의 진짜 소중한 한 사람을 마주하게 되는 휴먼 멜로드라마다. 출연진으로 안은진, 표인숙 역, 김경남, 민우천 역, 강혜원, 강세연 역, 박수영, 성미도 역, 고두심, 장현성, 서현우, 안창환, 최영우, 한계원, 이수미, 윤보라, 소혜정, 김소영 등이다. 드라마의 기본정보, 공식 영상 보러 가기, 타임라인, 등장인물, 방송시간, 관련 앨범, OST 뿐만 아니라 인물관계도, 작가, 아역, 조이, 넷플릭스, 구지표, 박두진, 채송화, 줄거리와 결말, 촬영지와 세트, 본 드라마와 같은 드라마, 몇 부작, 재방송 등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겁다. 한 사람만에서 채송화 살인 사건의 진범으로 몰리고 있는 표인숙, 안은진, 과 민우천, 김경남, 이 광수대를 피해 도망치면서 후반부를 향해 가열차게 달려가고 있다. 우발적으로 저지른 사건이 그 몸집을 부풀리며 격변해나가고 있는 가운데 사건의 판도를 뒤집을 가능성이 있는 또 다른 변수들을 확인해보자. 안은진 X 강혜원 X 박수영의 단짠단짠 어메이스. 하용근, 백현진, 살인사건으로 우리가 된 표인숙 X 강세연, 강혜원 X 성미도, 박수영의 특별한 우정은 날이 갈수록 그 깊이를 더하고 있다. 점점 예상 밖으로 커지며 숨통을 조여오는 사건의 단짠단짠을 반복했지만 이를 통해 이들이 배운 건 서로에 대한 이해와 포용이었다. 미도는 꿈에도 그린 꼭대기에 올라선 이 순간 모든 게 어그러질까봐 인숙의 자수를 바라기도 했다. 그런데 11회 예고 영상을 보니 광수대를 피해 도망친 인숙을 돕기 위해 세연과 함께 힘을 합친 듯하다. 하지만 이 때문에 미도와 구지표, 한계원 간의 트러블이 예고되며 짠의 차례가 또 한 번 오고 마는 것인지 긴장감을 더한다. 광수대 내부 대립. 채송화 살인 사건을 두고 광수대 내부 의견은 황마진, 이봉련 팀장과 조시영, 도상우, 경위, 그리고 조지아 서장 두 주축으로 나뉘어 대립 중이다. 황마진 팀장과 조시영 경위는 채송화 살인 사건에 꾸준히 의문을 품었다. 그들이 보기엔 그날 인숙이 하용근, 백현진을 향해 골프채를 휘둘렀고 청부 살인을 하러 온 민우천과 마주친 건 맞지만 그 사이에 분명히 더 있었다.
게다가 두 번째로 발생한 채송화 살인 사건은 모든 게 연출된 느낌이었고 인숙의 자백은 너무 쉬웠다. 하지만 사건을 덮는데 급급한 서장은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말고 하루빨리 인숙을 보토라인에 세우라며 성화였다. 이에 불복종한 조수영에겐 정직 2개월이라는 처분까지 내려져 상황은 급속도로 악화됐다. 이제 방향을 돌릴 수 있는 건 황마진뿐 그녀가 끝까지 사실을 밝혀낼 수 있을지 궁금증이 더해진다. 사람들의 분노. 채송화 살인 사건의 피해자 하용군이 전과 6범 가정폭력범의 아동 성착취 사이트의 헤비 업로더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사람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그를 처리한 범인은 순식간에 쓰레기를 치운 정의 구현자가 되어 있었다. 하용군의 살인을 청부한 1구지표는 바로 이 점을 이용해 두 번째 채송화 살인 사건을 꾸몄다. 한번 발동만 걸리면 그 다음은 저절로 굴러간다는 그의 예고대로 사람들은 살인 의뢰 릴레이를 쏟아내며 다음 타깃을 찾았다. 진실이 무엇이든 억측과 루머를 타고 정해져 있는 결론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의 분노가 또 어떤 변수를 만들어 낼지는 지켜봐야 하는 포인트다. 어느 날 지인이 희귀병으로 죽음을 선고받았다. 소뇌가 망가지고 근육이 마비되면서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는 병이었다. 그의 나이 30이었다. 불가항력적인 상황 앞에서 그가 한 행동이란 계속 시계를 보는 일이었다. 왜 자꾸 시계를 봐 물었다. 한 시간마다 담배를 피우려고 생이란 그런 것이다. 죽음을 앞두고도 규칙을 세우고 일상을 만든다. 할 일을 만든다. 나라면 무슨 할 일을 만들어 볼까? 죽이자. 죽는 김에 한 사람만 죽이고 가자. 죽어 마땅한 놈으로. 그것은 대의일까? 분노일까? 표인숙. 잘 들리지 않는 인숙은 할머니 손에 자랐다. 고집스럽고 독종이고 제멋대로인 인숙은 세상에 소속된 적이 없다. 슬픔이든 기쁨이든 크게 다가오지 않았다. 그렇게 죽음을 선고받은 지금도 잘 모르겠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민우천 학창시절 공부를 제법 했고 심성이 나쁜 것도 아니었다. 그 사건이 있기 전까진 엄마는 비 오는 날에는 행운이 따른다고 말했다. 인숙을 처음 본 날도 비가 왔다. 어둠 속의 실루엣, 우천은 첫눈에 반한 것 같다. 강세연 세연은 평범하게 살았다. 누구의 시선에 띄는 법 없이 평범하게. 직장 동료였던 남편과 결혼한 지는 4년, 대단한 로맨스는 아니었다. 세연은 혈액암을 선고받고 나서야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평범과 안정의 격려를 깨닫는다. 시한부를 선고받았는데 정작 말할 곳이 없었다. 세연은 이곳을 벗어나야겠다고, 여기서 죽지는 않겠다고 결심하고 그렇게 처음으로 궤도를 벗어났다.
성미도 인플루언서이자 인터넷 쇼핑몰 오너인 미도는 화려한 삶 한가운데 있었다. 인생의 정점에서 꺾이는 건 한순간 정신을 차릴 틈도 없이 시한부를 선고받았다. 폐암 말기라고 말했다. 언제나 극적인 삶을 원했는데 한방에 너무 극적으로 빠져버렸다. 그런데 죽음이란 게 어디 삶보다 극적이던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을 보냅니다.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